안녕하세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용맥을 찾아서 충남 부여로 향합니다. 어, 먼저 화면을 보시면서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추, 추구하는 좋은 집이란 어, 낮은 산이 이렇게 낮은 산이 이렇게 길게 쭉 내려오는 거예요. 이걸 저는 항상 제 기준에서는 좋게 봅니다. 학자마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낮은 산이 쭉 내려오는 이런 끝자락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이런 자리들. 그래서 보통 <clears throat> 옛날 그 한참 잘 나가셨던 훌륭한 분들, 그 지도자층들 보시면 이런 용맥 자리에 이렇게 쭉 이렇게 어, 집을 짓든가 묘를 쓰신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용맥을 많이 추천합니다. 어차피 집을 지으실 것 같으면요. 그래서 어, 여기 용맥을 보시면 가장 자, 중심이 되는 용맥은 바로 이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가 중심이 되는 용맥이고, 그 다음에 우백호, 그죠? 우백호 하얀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외백호. 자, 외백호는 하나 더 있으면 바깥 외자 써서 외백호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안산이 되겠지요. 여기는 이렇게 안산이 될 것이며, 좌청룡으로는 이 자리가 이렇게 좌청룡이 되겠지요. 이렇게. 그래서 어, 어, 이런 마을이 참 그 이리 좋은 용맥 앞에 아직은 이렇게 주인을 만나지 않고 이렇게 자리가 여유 있게 비어 있습니다. 옛날 농경사회 때 아무래도 한 평의 땅이라도 귀하게 여기다 보니까 이런 산, 어, 논, 이런, 어, 좋은 자리들을 놓치셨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어, 양지 바른 거 좋아하신 분들은 또 이 자리도 좋아하시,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이런 마을이, 어, 풍수지리에 의한 마을이 된다면 충분히, 어, 정말 좋은 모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역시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렇게 물을 이렇게 만나면 별로 좋지 않게 보는데 여기는 다릅니다. 여기는 그래도 양쪽에서 이렇게 용맥이 이렇게 이 마을로 이렇게 비춰주고 있어서, 그래서, 어, 비록 물을 뒤로 이렇게 했지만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마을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안정대가 있습니다. 이쪽 역시도 이렇게 굉장히 안정돼 갖고 있고요. 낮은 산이 이렇게 쭉 이렇게 배산을 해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쪽이 좌청룡이 돼 갖고 있고요. 그래서 좀 더 화면을 줄여 보시면 어떻나요? 이쪽이 우백호까지 완벽하게 뻗어 있지요. 여기 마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 중심, 좌청룡, 우백호 이렇게 해서 여기 마을도 전원주택지로 정말 낮고 편안하고 좋아 보입니다. 어, 이쪽 역시도 누군가가, 어, 인연이 된다면 이런 자리는 어떻나요? 이런 자리는 용맥이 이렇게 남서로 뻗었으니까 이런 자리는 남서향 집을 짓는 게 좋습니다. 여기, 여기는 남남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방향을 이 용맥에 맞추어서 틀어주면 더 좋은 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눈에는 이런 자리들은 전부 용맥이 주인을 기다리는 형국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자리에서는 기왕이면 어느 자리가 더 좋을까요? 이 중심점, 그죠? 중심점, 중심점. 아무래도 이, 어, 용맥과 용맥 사이 여기는 아무래도 조금은 불리한 집이 되겠죠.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요런 자리들, 요런 자리는 아무래도 조금은, 어, 피하고 요 중심점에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래서 물론 여기도, 어, 비록 골처럼 보이지만 여기에 산이 있을 때는 그래도 좀 착한 골에 들어가겠지요. 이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용맥을 이렇게 만났기에 또 전원주택에 관심 있는 분들 또 인연이 되시라고 이렇게 때, 어, 용맥을 올려보았습니다. 어, 또 이렇게 요, 좋은 용맥을 만나서 또 집에 들어가는 것도, 어, 큰 또, 어, 땅과의 인연, 또 이렇게 용맥과의 인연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와 인연이 되신 분들 꼭 더 잘 되고 잘 사시라고 이렇게 또, 어, 모양이 좋은 곳 제가 이렇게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어, 방송 시청해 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